자, 물질대사 문제지? 아니, 간에서 일어나는 거를 좀 다양하게 보여준 건데 어렵지는 않으니까 잘 따라와 봐봐. 간에서 일어나는 물질대사 과정의 일부를 나타내는데 기역과 니은은 각각 에이티피와 에이치투오 중에 하나라고 했어요. 단백질이 아미노산으로 됐어. 분해됐지. 뭐 한 거지? 소화작용을 해서 단위체로 바꿨고요. 얘가 세포호흡에 이용을 할 건데 아미노산은 단백질 산물이기 때문에 질소 N을 가지고 있거든. 이게 있으면 미토콘드리아로 못 들어가. 그래서 어떻게 돼? 여기 붙어있던 질소를 암모니아 엔에이치 쓰리 떨구고 그것을 간에 보내서 요소로 전환을 시키죠. 왜? 독성을 완화시키기 위해서. 자, 그 다음에 세포호흡 주 장소는 주로 미토콘드리아고, 자, 그럼 아미노산에서 엔에이치 투 떨구고서는 산소 들어오면 이게 세포호흡을 통해서 에너지도 방출하고 이화니까 그 다음에 생성물로서 씨오투, 에이치투오, 물과 이산화탄소가 생성이 되죠. 거기에 방출된 에너지의 일부는 에이디피와 인산이 만나서 에이티피의 형태로 에이티피를 합성하는 데 사용하게 됩니다. 다시 말하면 에이티피의 에너지를 저장하는 거예요. 그래서 기억. 동그라미 A는 동화작용이다. 아니지. 단백질이 더 고분자고 아미노산이 저분자야. 그럼 뭐다? 이화작용이다. 니은. 동그라미 기역에 저장된 에너지는 생명활동에 쓰인다. 맞지? 에이티피는 음, 생명활동에 쓰려고 저장한 에너지고요. 디귿. 배설기를 통해서 니은이 배출된다. 그치? 물은 오줌으로도 나가고 숨 쉴 때도 나가는 거니까 배설기를 통해서 니은 물이 배출되는 것도 맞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니은 디귿으로 읽어야 돼.